안녕하세요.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이번 매물은 전남 신안군 압해읍 압해도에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토지 모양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양이 썩 좋지는 않죠. 그래서 지적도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매입을 하셔야겠습니다. 면적은 팔백사 평이고요. 보시는 대로 지목이 임야고 현황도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경사도 이십 도 미만의 완만한 임야입니다. 그래서 개발행위 하기 상당히 좋겠죠. 도로는 보시는 대로 폭 약 한 사 미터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포와도 상당히 근거리, 목포 압해도 초입에서 상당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지역 접근성이 좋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죠. 앞쪽으로 보시면 탁 트인 조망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이점을 살려서 이런 모던한 카페나 음식점 이런 부지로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세컨하우스 예쁜 정원이 있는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부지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 이 외곽 쪽으로 계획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압해도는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으로 지금 진행되고 변화되고 있으며 현재 목포, 신안, 무안 갈 수 있는데 압해 화원간 연륙교가 공사 중입니다. 현재 이 연륙교만 공사되면 완공이 되면 해남까지 갈 수 있는 말 그대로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가 됩니다. 그러게 되면 지가 상승이 더욱 뚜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도시지역으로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변경된 곳이니까요. 실수요를 겸한 투자 매물로 상당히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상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완만한 임야 상태죠.
도로 모습이고요. 매매 가격은 평당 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뭐 민가나 마을이 없죠. 저기 한 가지 아쉽다면 저 앞쪽에 축사 보이시죠? 축사가 있으니까요. 혹시 축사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현장 답사를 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압해도는 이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이 압해도 초입 같은 경우에는 지가 상승 여력이 충분한 지역이라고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매물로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부동산 백화점은 토지 현장 경력 이십이 년의 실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구독자 만 삼천 명 이상을 가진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블로그를 십이 년째 매일 일일 일 포스팅을 하면서 운영해 왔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매물 삼천 건 이상, 그 외 다양한 부동산 정보들을 이 업로드한 그런 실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요 매물뿐 아니라 개발지 인근 토지 매물, 양계장, 돈사, 축사, 대형 공장, 아파트 부지, 골프장 부지, 이 특수하고 큰 임야 매물 이런 것들 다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매물을 매도하시거나 매수하시고자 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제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언제든 카톡이나 전화 상담 주시면 빠르고 성실하게 고객분의 매도 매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뿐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그런 특수 매물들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야 제대로 중개가 가능한 물건들이죠. 그래서 그런 물건들 다루는 부동산을 찾으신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 금액이 뭐 이억이 안 넘으니까요. 큰 부담은 없겠죠. 그래서 실수요를 겸한 투자 매물로 적당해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전남 신안군 앞에, 압해도, 목포와 가까운 압해도 주거지역 토지 매물 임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